있습니다. CD도 이렇게 이어지게 구름이랑 홀로그램인가요 이거? 되게 예쁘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천천히 한번 살펴볼까요?
다 보여주신 말고 우리 이제 그 특권이 있어야 되잖아요.
아, 그럴까요?
산자들의 특권.
산자들의 특권.
네.
봅시다. 그러면 뭐 보여드릴까? 네, 한번 살짝 볼게요. 이게 뭐야? 뭐야 이거? 어떻게 보는 거야?
우리도 이렇게 자세히는 처음 보죠.
네. 오, 이거 뒤에 별거 아니고 볼까? 저 뒤에. 이거 빨간색을 보아하니 이건 전쟁터. 아, 가사집이네요. 이게 뭐야? 이게 뭘까요? <laughs> 이게 이거 보이세요? 이 빛이 살짝 보여서 이게 살짝 살짝 보이실 텐데 이게 뭔지는 직접 확인하세요. 오.
이게 그 저희가 그 컬러를 그 수록곡마다 다 정했어요. 그 앨범의 컬러도 정하고 각 수록곡마다의 컬러도 정하고 뭔가 진짜 어벤져스의 느낌이 나게끔.
이렇게 보시면은 가사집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낙하 가사집이에요. 낙하 가사집인데 저희들이 이제 현장에서 찍었던 사진들이나 뭐 오브제들, 키워드들 뭐 이런 것들과 함께 가사집을 만들었고요. 여기 보면은 또 빠질 수 없는 친구가 있지. 우리 여기 보면은 이 친구들이 이름이 한 마리는 화이자고 한 마리는 이름 뭐였죠? 모더나. 한 마리는 모더나, 한 마리는 화이자였어요. 진짜 이름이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이 요즘에 이거 코로나 백신 이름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지어주신 주인분께서 그 백신처럼 세상에 <laughs> 이로운 아이들이 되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대요. 그래갖고 진짜 실제로 저희 같이 촬영하면서 화이자 일로 와, <laughs> 모더나 잠깐 일로 와 일로 와 이러고 막 화이자 잠깐만 안 할게 미안해 이러면서 촬영했었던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었어요. 그리고 그날 목욕도 하고 와가지고 털이 포송포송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거기 이제 잔디였잖아요.
네.
그 양 친구들이 있었던 곳이 잔디여서
맞아요. 배변 활동을 또 <laughs> 열심히 했지.
네, <laughs> 기가 막히게 하시더라고요.
열심히 네.
그 컨디션이 그날 좋았어요. 그 촬영 컨디션이 좋으셔서.
네. 여기 웹툰 집도 있네요. 여기 <laughs> 웹툰도 있습니다.
웹툰 말풍선 이제 대화하는 거죠.
<laughs> 말풍선으로 이제 <laughs> 짝깍
12 먼저 짝깍 짝깍 짝깍. 그러니까 2가 제가 이게 좀 노잼이다. 넘어가죠.
<laughs> 자, 있고요. 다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고, 여기 이렇게 생겼구나. 이거 되게 의미가 있네요. 가사집으로 이렇게 만들다니. 이것도 이쁘다. 이거는 에베레스트 가사집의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, 그죠. 이런 걸 많이 쓰셨, 제가 혹시 거꾸로 들었나요? 그건 아니죠? 아, 사진이 거꾸로 돼 있네? 왜 이렇게 하셨을까? 의도가 있을 거예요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요즘 또 인테리어 업계가 되게 핫하잖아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집에 계시다 보니까 집을 많이 꾸미시잖아요. 저희가 항해 때도 되게 신경 썼던 부분이긴 하지만 그냥 그 앨범 자체로 올려놨을 때 그 예쁠 수 있는, 그래서 이제 그냥 딱 이렇게 외형 있잖아요. 거기에 초점을 가장 많이 맞춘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실제로 MD 있잖아요. 저희가 나온 요즘 굿즈라고 하죠. 굿즈들도 인테리어 소품들도 만들었죠? 아닌가요?
아직 공개가 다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되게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 그거 약간 제가 좀 보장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
왜냐면 제가
디자인 참여했죠?
이제 참여했기 때문에 좀 넣는데 버거워 보이네요.
<laughs> 넣는 게 좀, 왜냐면 이게 굉장히 내구성이 강하고 또 굉장히 뭐가 많아가지고요.
<laughs> 예. 예. 꽉 찬 앨범이라.
꽉 찬 앨범이라 이게 다 넣어지지도 않네요. 넣고 닫을 때까지 정성을 쏟아라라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어머머머 세상에. 어머머머. 됐습니다.